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의점에 일하러 갑니다. 치매 예방 차원에서 열심히 일하러 갑니다. 아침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일합니다. 돈도 벌고 건강도 지키고 일거양득이죠. 지금 7시인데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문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8시에 오픈합니다. 오늘은 이 토론토에 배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가게에 오고 그러는 친구들한테 궁금해 가지고 수입이 얼마 되는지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 음식, 한국의 배달의 민족이니 뭐 이런 것처럼 여기도 잘 나가는 배달업체는 한 10개 정도 되고요. 그 외에 조그만 거 이런 것까지 몇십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배달하는 친구한테 수입에 대해서 조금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하루 한 8시간 기준해 가지고 하루에서 100불, 150불, 어떤 때는 200불 정도도 번다고 합니다. 작은 뭐 업체들은 몇십 개 많은데 뭐 시간 짧게 일하는 거는 그런 데서 일하는 친구도 많고 그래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민에 대해서 말씀 좀 올렸는데, 젊었을 때 고생할 각오로 하고선 뭐 그런 거라도 할 수 있으면은 기다리면은 이민이 됩니다. 3년서부터 5년 정도 걸리는 걸로 각오하고 계시면 이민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 주변에 그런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한 젊은 친구는 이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요리 학교를 다니면서 졸업한 다음에 식당에 취직해 가지고 한 거기서 2, 3년 후에 이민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일하는 데서 워킹 퍼밋 다 내주고 다 이민하게끔 도와준 모양이더라고요. 그런 친구도 있고요. 또 하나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가게에서 일하다가 졸업 후에 아주 풀타임 잡을 잡아가지고 그 회사에서 이민을 보장받는 것보다도 거기서 서류를 다 보조해 주면서 그렇게 이민을 한 친구도 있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한국에서 요리사 자격증을 소지하면 여기 와가지고 뭐 유학 학생이나 이런 걸로 등록했다가 그 기간에 다른 주나 이런 데 가면은 일하면은 이민까지 도와준다는 그런 신문 광고를 종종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하면서 비자도 바꿔가면서 일하는 거 이민 자격도 되고 그러면은 이민 신청하면 기다리면 됩니다. 2, 3년. 특히 스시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일할 사람 구하는 게 많이 있거든요. 뭐 막말로 그런 데 들어가서 몇 년 있다 생각하면은 돈도 벌면서 시골에 같은 데 가서 이민하기 쉬우니까 그런 데 가서 일하면은 뭐 좀 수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영주권 신청 자격을 얻으려면 뭐 30시간에 뭐 1년 풀타임을 일해라 뭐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걸랑요. 그런 거는 웹사이트 이런 데 가서 보면 되고요. 응? 거기에 맞춰서 기다리면 되는 거죠. 뭐. 그래서 일단 고생이 되니까 젊었을 때는 뭐 3년, 5년 뭐 기다린다 생각하면은 뭐 이민이 다 됩니다. 그럼. Long time no see.
Yeah.
Huh? You went to sister house?
Yeah, overnight, yeah.
Oh, overnight?
Yeah.
Oh, long time, eh?
Yeah.
Oh, bring lot, eh?
Huh?
You bring lot.
Yeah, maybe something
Sister house, eh?
to the house.
Huh? <laughs> Don't take it out. Don't. Later, later. Don't take it out. See?
Okay.
The banana is yours.
Yeah, thank you.
Yours, one is mine.
Can I get Palmer Blue King size?
Smoke, smoking,
Two. Big large.
big size, two,
Two, yeah. How much?
Okay.
오늘은 김밥 속 안에다 넣는 베이컨하고 햄버거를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가게에서 먹기는 제일 좋거든요. 가게에서 장갑 끼고 먹으니까 손으로 먹을 수가 없으니까 김밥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컨도 바짝 튀겨가지고 기름을 빼고요. 보통 김밥에다가 베이컨만 넣는 거예요.
김채수 씨의 어머님은 음식을 나르다가 넘어져서 다리에 철심을 받게 됐습니다.
이제 햄버거는 이제 보통 넣는 거 다 넣고선 햄버거를 썰어 가지고 넣으면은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 다리로 음식을 나르다가 또 넘어져서 자, 정약재치입니다.